안녕하세요. 매일 들려주는 3분 주식투자 정보 마스터 김입니다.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번 살펴볼 종목은 기업은행입니다. 종목번호는 024110입니다. 산업분류는 지방은행이며 부문은 금융입니다. 종목의 배당금은 617원입니다. 이 종목은 2016년 1분기에 10,500원의 가격을 지킴으로써 상승전환의 신호를 보여주었습니다. 이 10,500원이라는 가격은 매우 중요한 가격이고 지켜내야 할 가격이기 때문입니다. 현재로서는 장기적으로는 상승으로 가는 추세이기는 하나 가격 조정이 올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작성일자 기준 현재 15,000원의 가격의 매수가는 배당금으로 생각할 때는 그리 높은 가격이 아닐 수 있지만 매수 후 조정이 올 시의 부담으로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. 이후 12,000원부터는 매수 구간으로 보아도 무방합니다. 단, 명심하셔야 할 것은 10,500원의 가격대입니다. 이후 10,500원은 장중에는 붕괴될지라도 최대한 월말까지는 무조건 지켜줘야 하는 가격입니다. 이 가격이 무너질 경우에는 손절 또는 비중을 과감히 축소하고 7,000원 이하 가격이 올 때 재매수를 하시는 것이 안전해 보입니다. 또한 본영상의 내용으로 매입, 매도로 인하여 발생하는 손실, 피해에 대하여 어떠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. 본 저자의 저서를 숙지하시고 본인에게 맞는 투자법이라면 참고하시라는 용도로 간단하게 제작되었음을 밝혀드립니다. 가장 위험한 투자는 아무것도 숙지하지 않고 노력하지 않고 남의 의견에만 따르려 하는 투자입니다. 투자 결정에 앞서 감수할 수 있는 리스크를 충분히 검토하신 후 현명한 판단을 내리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로써 매일 들려주는 3분 주식투자정보 마스터 김이었습니다.